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미나코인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일단은 미나코인 최근에 움직임 굉장히 좋았었죠. 저점 두 번, 세 번이나 만들면서 쌍바닥, 쓰리바닥까지 만들어주면서 전고점 돌파하고 위로 올라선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저점 대비해서 거래량 점진적으로 늘어나면서 적삼병까지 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 전에 만들어놨던 이전에 매집봉을 하나 세워놨었죠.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드렸어요. 이전 영상 어디서 체크를 해드렸나요? 정확히 상승 나오기 전에 바닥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있을 때 여기서 제가 체크를 해드렸어요. 쌍바닥 나오고 있고 쌍바닥 나오고 바로 상승이 나오려나 싶었는데 한번 페이크를 주고 쓰리바닥까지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고 이 쓰리바닥까지 만든 이상 그리고 전 저점을 지켜주면서 바닥을 들어 올리면서 만든 이상 추가적인 탄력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요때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 나오셨을 거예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만약에 이때 내가 좀 늦어가지고 대응 전략을 못 받았어요. 이걸로 수익 못 냈는데 이제 끝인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잖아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자리 굉장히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 매의 눈으로 째려 보셔야 되는 자리예요. 왜요? 전고점 보이시다시피 매집봉을 세운 요날을 기점으로 해서 이 쌍바닥의 고점을 형성을 했죠. 그리고 이 고점을 돌파를 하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받쳐주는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지지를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이 가격대가 940원대거든요. 이 940원대 지금 이틀 연속으로 꽤나 깊은 낙폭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만 밑꼬리 살짝 달아주면서 여기 지지 받쳐주려는 움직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오늘 종가가 중요하기는 하겠습니다. 종가상으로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는 지켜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 일단은 지금 지켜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이거 잘 지켜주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전고점 라인을 잘 지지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기서 옆으로 좀 기었다가 나올 수도 있고요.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자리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미나코인이 여기서 반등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좀 확실히 있어야겠죠. 반등이 나온다면은 끝이 아니라 과연 이 미나코인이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거냐. 그래서 매도 타점, 매도 타이밍을 어디서 잡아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요. 이 미나코인 하나만 봐야 되냐? 아닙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어쨌든 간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시황을 꼭 봐야 돼요. 시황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결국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근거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을 한 후에 이거를 근거로 이 미나코인을 전망을 해야 더 정확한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지금 비트코인 시장 어때요? 비트코인 흐름 굉장히 좋죠. 보시다시피 저점 지속적으로 높여 나가면서 상승 추세 잘 유지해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마에 5천만 원대가 있었어요. 이 5천만 원대 동일한 고가권을 돌파하지 못하는 흐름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었는데 지난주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좀 빠지기는 했습니다. 근데 다만 돌파를 좀 해주는 모습 나타났죠. 그리고 저점 계속해서 높여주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삼각수렴 형태 그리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돌파를 한번 윗꼬리 달아주긴 했습니다만 돌파 시도 해줬다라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비트코인의 하단을 지지해주는 요소들이 굉장히 탄탄해요. 이 시황 자체가 호재들로 둘러싸여 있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들이 있어요? 반감기 있죠. 반감기 있고요. 두 번째로는 또 뭐 있습니까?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있죠. 또 뭐 있어요? 2024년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엄청난 호재다라고 할 판에 이 엄청난 미친 호재들이 세 개가 맞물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을 단단하게 지지를 해줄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뭐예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방 추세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다. 그리고 탄탄한 호재들이 지금 이 하단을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거는 알트들로 대규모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을 만한 환경을 만들어준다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나코인도 앞으로 계속해서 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렇게 당연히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겠죠. 일직선으로 상승하는 거는 세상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앞선 파동만 봐도 그래요. 올랐다가 눌렸다가 이런 것들 반복이 되잖아요. 올랐다 눌렸다 올랐다 눌렸다 이런 것들 반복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인 고점이 있는 거고요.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 수익 실현을 좀 했다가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재공략을 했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파동 안에서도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공략을 하면 되느냐? 당연히 안 되죠. 특히나 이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우리 바쁘신 분들, 본업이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대로 보지 않고 공략을 해버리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지금 시장에서는 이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흔들어대는 그런 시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회도 너무너무 많지만 거기에 플러스로 너무 어려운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만큼은요, 이 세력의 흔들기에 당하지 않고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자꾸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미나코인도 마찬가지죠. 이 미나코인도 구체적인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면은 반드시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매수 자리, 그리고 추후에 급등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매도 자리, 그리고 이 파동의 소요 시간, 이런 것들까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바쁘신 분들은요, 지금 절대로 혼자서 투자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세력한테 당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타이밍 꼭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해서 대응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이 타이밍 활용을 하셔가지고 수익 잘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드리는 요 타이밍은요, 당연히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자료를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간단하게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나 구독자예요 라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미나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요 미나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보내드릴게요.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따라 하셔가지고 꼭 수익 극대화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놨어요. 뭘 넣어놨냐? 대시세 매집 코인을 넣어놨습니다. 이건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인데 이런 애들 정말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가져가셔도 무방하고요. 아직 세력들의 손이 타지 않은 그런 따끈따끈한 코인이니까 요거 활용해서 매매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당연히 타점까지 다 넣어놨으니까요. 저한테 미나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코인명 남겨주시면은요, 이 모든 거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즘이 아무래도 어려운 시장이다 보니까 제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물린 코인 상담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저한테 같은 번호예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8024-9571 번호로 코인명, 매수가 이렇게 딱 남겨서 보내주시면은요, 그 코인 뭐 손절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물 타야 되는지 이런 것들 좀 개별적으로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코인명 매수가 써가지고 상단에 8024-9571 번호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조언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이것도 100% 무료로 하고 있고요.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다 100% 무료지만 저는 딱 하나만 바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요거 딱 하나만 바라볼게요. 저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지금 영상 열심히 찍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도 좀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에는 목이 너무너무 마릅니다. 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의 소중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예쁜 수익도 챙겨드리고 고민 해결까지 좀 해드리면서 이 어려운 시장 따뜻한 수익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잘 이겨나가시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미나 지금 굉장히 지지 구간 명확하게 보여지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전 고점에서 물렸다면 반드시 물타기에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꼭 가져가셔야 되고, 지금 수익 극대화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타이밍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타점에서 놓치지 말고 기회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정확한 타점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8024-9571 번호로 미나 이렇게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